밥 먹은 후 일곱 가지를 명심하여 경계하라. 첫째, 식후에 바로 과일을 먹지 말아야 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후식으로 과일을 먹으면 소화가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정반대로 식사 후에 바로 과일을 먹으면 뱃속이 부풀어 오른다. 그리고 과일 속에 포함된 포도당과 과당 따위 물질이 위 속에 정체되고 효소로 인해 발효되어 뱃속이 부풀어 오르고 부글부글 끓게 된다. 과일은 식사 후 두세 시간이 지난 후에 먹는 것이 가장 좋으며 밥 먹기 한 시간 전에 먹는 것도 괜찮다. 둘째, 식사 후에 허리띠를 풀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허리띠를 늦추면 복강 내의 압력이 허리띠를 풀자마자 갑자기 떨어져서 소화 기관의 활동이 증가되고 인체에 미치는 영향이 커져 위가 정상 위치에서 내려간 상태가 되거나 위장 중에서 특히 소장이 부분적으로 또는 완전히 막혀서 음식물과 소화액 그리고 가스 등의 장내용물이 통과하지 못하는 질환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다. 셋째, 식사 후에 차를 마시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찻잎에 있는 타닌이 음식물의 단백질과 결합해 소화하기 힘든 응고물을 만들기 때문이다. 넷째, 식후에 담배를 피우지 말아야 한다. 식사 후에는 위장의 연동 운동이 늘어나고 혈액 순환이 빨라진다. 그러므로 인체가 연기를 빨아들이는 능력 또한 늘어나서 담배 연기 속에 들어있는 유독물질이 더 많이 인체 내에 흡수되어 몸에 해를 끼치기 때문이다. 다섯째, 식사 후에 많이 걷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많이 걸으면 소화기 계통에 있던 피가 양팔과 양다리로 옮겨가기 때문에 음식물의 소화 흡수에 지장이 생기기 때문이다. 여섯째, 식사 후에 바로 목욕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식사 후에 바로 목욕을 할 경우 소화기 계통에 있는 피가 줄어들기 때문에 음식물의 소화 흡수에 지장을 초래한다. 일곱째, 식사 후에 바로 잠을 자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식사 후에 바로 잠을 자면 음식물이 위장 내에 머무는 시간이 길어져서 소화 흡수에 지장을 초래하기 때문이다. 위의 식후 일곱 가지를 기억하여 일상생활에서 잘 지켜서 건강하고 안락한 생활을 영위하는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